따끈따끈하냐? 따끈따끈해? <laughs> 따끈따끈해요? 따끈따끈해? <laughs> 다 되면 얘기해. <laughs> 여기 해솔 캠핑장. 오, 다 쳐놨어요, 텐트를. 아무도 없음. 또 전세 캠핑. 역시 평일날 움직여야 돼요. 여기가 우리 사이트예요. 여긴 사이트가 사장님 추천해 주신 자리. 짐이 왜 이렇게 많은지. 유후. 자, 이건 자체 제작한 회전 테이블. 이렇게 쭉 놔두면 이렇게 쫙 돌죠. 이건 스텔스. 긴급 출동 차박할 때. 저기 해솔 캠핑장 어떤가요? 이건 아이스 오이인가요? 너무 배고프니까 지금 햇반에다가
고추.
고추, 아사기 고추.
저기 뭐야. 아, 상추를, 여기 고추를 저기 많이 심어놨. 상추는 도마를 사야겠다. 근데 거의 이렇게 고기에서 먹지를 않아가지고.
그만 사 이제. 그만 샀으면 좋겠어.
그럼 네가 도마주라는 얘기 하지 말아야겠네. 도마주라는.
돌 있잖아, 돌.
우리
닭백숙. 오. 바로 옆에 씨앗이 처음처럼. 이야.
압력밥솥에 한 백숙이에요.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 날씨가 지난주에 폭풍우 비바람 번개 다 맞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아래로 좀 내려주세요. 네. 지난주에 비바람 폭풍우 다 맞고 너무 세가지고 그거 피해서 오늘 날씨 좋다 그래가지고 해솔 캠핑장으로 왔는데 계곡 바로 앞에 물이 맑다고 해서 왔거든요. 갑자기 흙탕물이 돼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바위랑 이런 게 쓸려 내려가가지고 그거 치운다고 공사하느라 흙탕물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물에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테이블이요?
테일 움직이는 건가요?
이모준이 저기 좀 개발한 그건데 여기 딱 안에서도 먹고 밖으로 딱 하면 밖에서
오. 오.
또
저 컵받이는 뭐예요?
거기다 맥주나 콕 같은 거 병 같은 거 놓고 앉아서 이렇게 앉아서.
오. 오. 이걸 놓을 수 있나요?
그럼요. 당연히.
오, <laughs> 대박인데요?
당연히. 이렇게 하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맥주 한 잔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이야.
네.
저 불은 켜지는 거예요?
무슨 물이야?
저기 LED?
LED 켜지죠.
감성 캠핑?
LED 당연히 켜지죠. 여기 내가 아까 치웠는데 모래가 또 <laughs> 차박 캠핑의 필수템 쓰레바 이거 빗자루.
어. 빗자루, 쓰레받기. <laughs> 조심해, 조심해.
빗자루 있어야 돼. 왜냐면 모래를 끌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오.
너는 건널 수 있어?
여기 모기가 하나도 없어요, 모기가. 안녕하세요. <laughs> 모기는 아니죠? 이건 뭔가요? 오. 어?
어우, 팔이 못 잡았어.
야, 모기가 없어서 좋다, 여기.